안녕하세요, 빤이에요. 오늘은 73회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칠 건데요. 지금 10시가 안 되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시험 시작해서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
아, 빠니님 합격했습니까?
네, 채점했는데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67점이었는데 엄마가 다시 채점해서 66점으로 상급 합격했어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 이제 유니폼 사고 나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 그러면 let's go!
Let's go!
뭐가 좋은 것 같아? 해리케인. 이거 메시가 좋아? 케인이 좋아? 이거 메시네요.
왠지.
아, 이 유럽에서 강팀이고 얘 미국에서 강팀인데.
야, 메시 둘 다 해.
아, 그냥 콜라 맛있다.
어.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배탈 나면 주사 맞아. 메시 할게요.
운동된다.
지금 아디다스 매장에도 메시, 바이에른 뮌헨 좋은 게 많지만 지금 오늘 샀는데 강남 나이키 매장에 더 좋은 게 있으면 한번 나이키에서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뭐 먹으러 왔어요?
엄마, 햄버거 줘.
고기 아니면 빵 아니면 피자 아니면 몰라요.
다 줘. 이것도 줘.
다 먹을 거예요.
이거.
갈린 네 아이다.
여기. 아, 안녕하세요. 난 태권도.
배고파, 배고파.
힘 안 넘쳐.
왜 먹을? 엄마, 왜 안 줘?
아, 오늘 하루 진짜 알차게 보냈고, 다음에도 이런 날이 있으면 좋겠고, 그럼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빠이빠이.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